웃겨?
아니, 얘가 더 웃겨. <laughs> 나는.
나 이거 올려도 돼?
응.
<laughs> 된대, 된대.
뭐 어차피 온 세상 사람들 다 알 것 같은데 이미 날 아는 모든 사람이라면 다 알아. 근데 막 되게 멍청해 보여?
응.
아니, 아니.
아.
왜 말이 다르지?
헤어밴드를 하고 다니라니까?
다 반다나 같이?
그래.
그러면 제가 홀드 될 것 같지 않아. 제가 톡 다시 얘만 나올 것.
아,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걸치면 안 보일 수도 있겠다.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야.
근데 얼굴을 움직이다 보면 뒤로 넘어간다고.
그래서 핀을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어.
실핀?
그렇게까지 해야 돼?
그니까 그렇게까지 살아야 되냐?
그럼 그렇게.
어떡해?
이거 그냥 이렇게 자르는 건?
일자로 잘라버려. 그래서 아예 그냥 처피를 만들어버려. 그리고 네가 신처피를 유행시키는 거야.
근데 너무 근데 너무 처피 아니야?
그냥 소피야.
아니.
<laughs> 이마가 너무 <laughs> 많이 나와 있는 거 아니야?
엄청 많이 길었는걸?
<laughs> 잘하고 있단다. 안 잘할 줄 알았던 앞머리들이.
이만큼이나 길었어. <gasps> 오.
그니까. 예.
예. 이제 한 두 달만 더, 아니, 한 달만 더 있으면 되겠다.
아, 진짜? 한 달?
한 달 뒤에 기대할게.
이미 2달 정도 버틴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렇게 안 지났어.
아, 그래?
조금만 더 버티자. 화이팅!
화이팅. 웃겨?
어, 웃긴데? 알지? 이제 빈말 못하는 거 우리 사이에. <laughs>
가리면 좀 낫지?
안 가린 게 더 나아.
확실해?
<laughs> 어.
뻥치지 말고.
아니 마스크를 밀었어. <laughs> 야, 얼마나 귀엽니, 소피야.
맛있어?
맛있어.
만족해?
만족해. 토마토는?
<laughs> 나도 만족해. <laughs> 내 앞머리도 만족해, 난.
만족해?
자랑해.
<laughs> 얘도 만족한대. <laughs>
건아가 많이 자랐댔어.
좋은 친구를 뒀네. <laughs> 난 좋은 친구는 아니지. 좋은 친구 아니지만 진정한 친구인 거 알지? <laughs> 그럼.
솔직한 게 좋지. 너무 예뻐.